위대하신 주를 나 기억하겠네. 언약하신 대로 날 인도하시네. 저 단비와 같은 은혜 늘 내려주시니 그 크신 주의 사랑 날 구속하셨네. 영광스런 주를 나 기억하면서 앞을 바라보며 나 달려가리라. 주 우리와 함께하며 늘 동행하시니 성령의 능력으로 섬기게 하소서. 교회 머리 되신 주 기억하면서 힘과 무기 모두 나 주께 바치네. 참 충성된 종이 되어 그 길을 가면서 주 다시 올 때까지 교회를 섬기리.
창세기 2장 4절로 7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생령이 된지라 라는 제목으로 아침 묵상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은 자연과 이 세상을 잘 관리하도록 위임받은 청지기다라고 우리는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청지기로서 인간은 어떻게 그러면 지어졌는가? 오늘 본문 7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닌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흙으로 사람을 지었다 라는 말로 우리는 어떤 상상을 갖냐면 자꾸 진흙을 가지고 어떠한 사람의 형태를 빚는 상상들을 자꾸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치 영화 사랑과 영혼의 한 장면처럼 남녀가 토기 진흙을 가지고 물레로 돌리면서 어떠한 형태를 만들어진 것, 그리고 그 코에다가 후 하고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지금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생각들을, 그런 상상들을 갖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이런 상상들을 갖게 되냐면 바로 본문에 나와 있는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었다라는 말입니다. 말 때문인 것이죠. 흙으로라는 말이에요. 정확히 얘기하면 땅의 흙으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오해가 되어서 자꾸 진흙으로 흙으로 사람을 짓는 상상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좀 어렵지만 히브리어로 보면요, 이 단어가 흙으로, 땅의 흙으로라는 말이 아파르 민 하다마라는 말이에요. 하다마, 아다마라는 말을 우리가 어디서 읽은 거죠. 아담, 아다마로부터 파생된 단어가 아담이에요. 사람으로 번역이 되지만 더 정확한 의미는 붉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땅으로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하아다마, 그 땅에서, 그 땅으로부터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근데 앞에 있는 아파르라는 단어입니다. 이 아파르는요, 먼지 또는 아니면 티끌 또는 먼지, 그렇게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 땅으로부터 그 먼지를 또는 그 티끌을 통해서 사람을 만들었다, 사람을 지으셨다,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땅에서 취한 거니까 당연히 흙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흙으로 사람을 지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의미가 좀 바뀌어져 퇴색되어지는 현상들을 우리가 갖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네, 땅에서 취하여 사람을 만들었던 사람이 바로 인간입니다. 근데 이 인간의 가치는요, 흙이 아니죠. 왜요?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생기는요, 네, 생명의 호흡인 것입니다. 생명을 불어넣어 주신 것입니다. 구약에는 사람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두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하나는 피를 쏟는다라고 표현을 해요. 피를 쏟는다라는 것은 타인에 의하여 내가 죽임을 당할 때, 누군가에 의하여 죽임을 당할 때는 피를 쏟는다라는 표현을 쓰고요. 사람이 나이가 들어 죽거나 그럴 경우에는 호흡이 멈춘다라고 표현했어요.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호흡이 멈추는 것이 죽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죽음의 의미를 부여하시면서 우리들에게 반대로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살아있는 존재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라는 의미예요. 자, 짐승을 만들 때는 하나님이 그냥 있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해와 달을 만들 때도 위에 있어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인간을 만들 때도 너는 있어라 라고 얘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동물도 있어라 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님이 어떠한 액션을 취하심으로 먼지에서 티끌에서 인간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인간이 살아있는 존재가 되어지는 어떠한 행동, 액션을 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요, 이런 것입니다. 인간은 인간의 본연의 모습으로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먼지와 티끌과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치 있는 생명이 되어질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령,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생령이라는 것은요, 영어 성경에 보면 living being이에요. 살아있는 것, 살아있는 됨, 이런 의미가죠. 그러니까 살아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무슨 영적인 존재가 생령이 되었다라는 말 때문에 인간이 어떤 영적인 특별한 존재, 신비한 존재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생령이 되었다라는 말이 네페슈 하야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네페슈 하야는요, 사람에게만 사용된 단어가 아니라 우리가 이미 창세기 1장 20절 또는 21절, 24절에 생물이 되었다, 생물이 되었다 라고 얘기할 때 이 생물도 같은 단어 네페슈 하야라는 단어를 같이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냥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인간은 티끌과 같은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존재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가치 있는 존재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가치 있는 존재가 되어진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내가 인간으로서 어떠한 사람인가, 어떠한 일을 하시는가 라는 것을 우리에게 위임하여 주시고자 우리가 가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짐승이 가치 있는 존재가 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어떠한 위임되어진 어떠한 일들이 그에게 맡겨져 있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존재, 이 땅에 가치 있는 존재가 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위임하여 주신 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존재가 되어진 것이요. 우리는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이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티끌과 먼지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넣으신 것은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 생명을 취하실 자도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우리는 인간이 아무런 잘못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을 우리가 임의로 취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생명에 관한 것은 누구만이 하실 수 있는가? 내 생명을 주시니 생명을 걷어가실 수 있는 권한을 가지시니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시편 150편 맨 마지막에 6절에 보면 호흡이 있는 자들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니라 하면서 이제 시편이 끝나요. 여기서 호흡이 있는 자라는 의미는요, 무엇이냐면 너희 생명을 받은 자들아, 그 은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주신 위임하여 주신 가치, 그것을 아는 자들아, 그러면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분을 찬양하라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무가치한 나, 아무런 가치도 없고 어떻게 보면 무의미한 그런 존재인 나에게 그분이 찾아와 주셔서 나에게 생명을 불어넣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살아있는 존재가 되어집니다. 근데 왜 우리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습니까? 이 땅에 하나님이 맡겨주신 청지기로서 일들을 잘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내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 생명의 가치, 그 의미를 우리는 모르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으신 그 가치로 우리가 삶을 살아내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감사하게도 하나님을 아는 존재들입니다. 근데 아는 것으로만은 부족합니다. 왜요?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내야 할 것이 우리들에게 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가? 내 생명 부여받은 존재, 하나님의 생명 주신 존재, 그 생명 앞에 내가 감사함으로 오늘을 사시고 그 생명 받은 자의 답게 이 땅에 하나님의 온전한 나라 이뤄가시며 자연을 보호하고 그리고 우리의 가정을 지키며 교회를 섬기고 이 세상을 위하여 중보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